마블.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세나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르고 오늘도 그만 보기를 안 눌렀죠. 네, 세나가 업데이트가 됐죠. 하지만 저는 현재 어, 부캐로 클리어하기 때문에 클리어를 부캐를 한번 모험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처음엔 사 다시 육까지 쉬움까지 그렇게 깨놨고요. <clears throat> 지금 스니퍼 쫄작인데 아이, 스니퍼밖에 없어서 아직 구성이 추천 영웅 선택권을 못 받아서 제가 지금 니아 같은 비, 그때는 니아를 보고 싶었는데 니아가 없죠. 아, 이렇게 아주 간단하게 사 다시 육은 클리어했고요. 다음 지역으로 얼른 가봅시다. 다음은 이렇게 대릭을 한 번에 잡아버리고요. 도약짓기로 엘린을 거의 순삭으로 만들어버리고 메이가 마지막으로 잡아줍니다. 난사를 쓰면 모두 다 잡히겠죠? 네, 이렇게 아니, 사 다시 칠 쉬움도 아주 쉽게 클리어를 했습니다. <clears throat> 거의 육성 한 마리만 있으면 쉬움은 그냥 클리어하죠. 오성 합성도 가봐야 될 텐데. 어. 유리는 제가 육성을 좀 얻을 때까지 어, 딜용으로 쓰도록 하고, 메이는 어, 제가 오성이나 육성을 받을 때까지 어, 퍼프용으로 쓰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 화살 강화를 써서 엘린이 지금 공격력이 올랐지만 이렇게 한 번에 잡아버려서 끝이 났고요. 거의 일 분대는 넘지 않죠? 어, 지금까지 퍼펙트 클리어가 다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일단 플레이어 레벨이 올라서 열쇠가 사십사 개로 올랐죠.
마력의 구슬로 또 조금 데미지를 입혀주고, 서로로 이렇게 호신용총으로 엘린을 잡아주, 아, 해골 뼈다귀를 잡아주고요. 어, 이제 난사를 통해서 엘린을 잡아보겠습니다. 이게 안되면 사형 선고로, 아, 역시 다 됐죠? 노강 노템 스나이퍼도 이렇게 순식간에 순삭으로 만들어 보는 거 보면 되게 좋은 육성이죠. <clears throat> 이성 장비를 얻었고요. 보스가 일 턴에 바로 출현을 했죠. 보스는 베인이네요. 사형 선고로 베인도 한 번에 죽여버렸습니다. 이렇게 그냥 어, 사 다시 십, 사, 어, 쉬움까지는 육성 하나로도 손쉽게 클리, 퍼펙트 클리어나 클리어를 다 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용인 유적지 오 다시 일 쉬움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것도 쉬움이니까 당연히 쉽겠죠. 쉬운 건 당연하죠. 이렇게 어려운 사람은 없어요. 어, 이거는 뭐 사성 다섯 명으로도 어, 클리어가 될, 어, 클리어가 이건 됩니다. 아주 간단하게 클리어할 수 있는 그런, 이렇게 사형 선고로 둘 다 관통 입혀주고, 이렇게 다음은 일단 미션을 고요. <clears throat> 제가 지금 여기, 아이씨, 여기 보면 업적이 별로, 저기 이건 하나도 안 달성돼 있어서 일 번 미션은 오늘 해서 별로 안 달성돼 있고요. 네, 그리고 친구의 이렇게 이름을 성안유튜브로 쳐주시면 제가 친구 수락을 빨리빨리 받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 다시 이를 또 클리어 해봐야죠. <clears throat> 어, 말이 쉬움이니까 어려움도 어, 좀 쉬운데 육성만 있으면 어려움도 쉬운 건데 쉬움은 얼마나 쉬운지 제가 한번 다시 경험해 보려고 해서 다시 부캐를 만들었고요.
부캐에서 레벨을, 플레이어 레벨을 빨리빨리 올려야 되는데, 어, 카이가 삼십이 됐고요. 울부짖음으로 이렇게 데미지를 좀 까게 하고요. 어디서 스니퍼한테 어, 폭풍 빼기로 끝내주고, 아무리 삼성이라 해도 그다지 쓸모, 여기서는 쓸모없는 게 아니죠. 음, 토토가 나왔고요. 카이가 이렇게 다섯 개를 줬고요. 아, 또 강화로 과연 성공할지, 오, 성공이 했고요. 네, 여기까지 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에는 카이 오강을 다해서 진화까지 해볼게요.